좋았던 부분들도 있고 아쉬웠던 부분도 있는데 구단 역사상 최고의 성적을 낸 건 영광스럽고 이 팀의 일원이 돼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큰데 이 일을 못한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더 동기부여 삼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목표 감독님이 10골을 이야기하셨는데 10골에 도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하는 중입니다. 키플레이어요? 저는 아직 그 정도의 그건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미드필더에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선수는 거의 적으니까 그런 부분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더 잘해야죠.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더 잘해야 하는 것밖에 없어요. 피니시적인 부분, 결정적인 부분에서 더 이렇게 높은 퀄리티를 가져야 이게 개인적으로도 좋지만 이게 팀적으로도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 부분을 좀 높여야 팀 성장에 있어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시도하고 도전적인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계속하면서 실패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이제 노하우가 쌓이니까 그런 부분도 중요하고 멘탈적인 부분도 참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연습만이 아니라 좀 연습을 했으면 이걸 좀 해보기도 하고 해야 좀 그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4년 차? 감독님 만나기 전까지는 솔직히 저도 돈 벌고 이렇게 생활을 해야 되는 직업이잖아요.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일단 내가 사는 밥그릇을 챙기려고 엄청 했다면 요즘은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에 승민이 형을 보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고 정말 승민이 형이 어떻게 이렇게 올라온지 제가 다 보고 느꼈기 때문에 정말 그 부분에서 정말 리스펙이 있고 승민이 형을 보면서 정말 동기부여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아직 원상이에게 제가 따라가지는 못한 것 같고 정말 원상이를 보면서도 많이 배웠어요. 정말 그 친구는 정말 열심히 해요. 그렇게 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요. 항상 옆에서 보면서. 제가 힘든 부분들이 있을 때 원상이한테 조언도 구하고 하면 잘 이야기해주고 원상이도 힘든 게 있으면 저도 이야기를 해주고 지금은 정말 정말 친구처럼 경쟁자가 아닌, 그때 당시에는 원상이가 잘 나가 경기 뛰고 있을 때는 정말 부럽기도 하고 시기 질투는 없었거든요, 솔직히. 근데 정말 부러운 마음이 많이 컸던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는 저도 전 군대도 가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환경에서 축구를 한다는 것도 많이 생각은 해봤는데 그냥 일단 전 좀 현실적인 그런 성향이 커서 좀 주어진 과정에 좀 열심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단 꿈은 꿈대로 현실은 현실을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냥. 네. 일관되게 그냥 제 이미지대로 이 운동장에서 하고 싶은데 주변에서 그런 말들을 하실 때마다 좀 말을 <laughs> 아끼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뭔가 나였으면 이렇게 말을 했었을 것 같은데 요즘은 좀 말을 아끼게 되고 있고요. 감독님이 부주장 이야기를 하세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정말 이제는 제가 하지 않았던 행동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굉장히 어색하고, 근데 이제 저도 20살 후반대로 가니까 그렇게 해야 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아직 영규 형이나 민기 형, 형들한테 배워야 될 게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아직 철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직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점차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우승 하나는 하고 싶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마음도 많이 있고요. 일단 리그에 전 집중을 하고 싶어요. 전 ACLE 그런 것도 다 중요하죠. 중요한데 우리 팬분들이 더 접할 수 있는 경기들이 리그잖아요. 그리고 관심도도 리그가 더 크고 저는 리그에 좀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 좋은 성적이라는 건 혹시 우승 포함해 우승이죠?
우승이죠. 네, 우승이고 적어도 올해보단 더 나아가야 하지 않나 싶어요. 부럽 마음이 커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저희 팀이 기존 선수들을 많이 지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축구에 대해 녹아드는 부분들이 확실히 많이 정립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이 상황에서 뭐를 해야 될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를 정말 잘 캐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선수들과 잘 융화가 된다면 더 무서운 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항상 어렵잖아요, 저희 팀이. 지원적인 거나 뭐나 다 어렵잖아요. 그러면서도 작년에 그런 성적을 냈던 것 같아요. 냈는데 지금은 기존 선수들을 지켰고 또 새로운 선수들이 와서 또 보강이 됐으니까 더 강해지면 강해지지 더 약해지진 않을 거라 생각하고 정말 다들 열심히 하고 있어서 이제 몸만 만들어진다면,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전술에 잘 적응만 한다면 또 기대해도 좋은 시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네, 새로운 가브리엘 선수가 정말 좋더라고요. 피지컬적인 것도 좋고 스피드, 양발을 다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또 나이가 어려요. 01년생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저 선수가 한번 잘 터지면 진짜 K리그에 또 하나의 물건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딱히 그런 건 없는데, 네, 이승우 선수? 네, 이승우 선수는 저랑 같은 나이대인데 정말 그 박스 안에서의 그 슈팅 감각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다른 부분들도 다 좋은데 그 부분만큼은 K리그 원탑이라고 할 정도로, 그리고 솔직히 저랑 키가 비슷한데 한 시즌, 지금 두 시즌 연속 10골을 넣고 하는 거 보면 정말 저는 <laughs> 아직 따라가려면 한참 멀었고요. <laughs> 한참 한참 멀었고, 정말 그 선수는 정말 대단하고 어릴 때부터 항상 대단했었고, 네. 그리고 전 요즘 영상 보는 게 권창훈 형님의 그 옛날에 수원 시절 내 영상이 뜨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와, 나도 저렇게 해야, 저런 느낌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저렇게 하고 싶다. 근데 그게 다 보면 그 과정은 제가 그래도 얼추 그 선수들과 비슷하게 하는 것 같은데 그 피니시더라고요, 다. 일단 피니시가 되면 그 과정까지 더 아름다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 피니시만 된다면 그 선수들과 좀 좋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많이 실감하죠. 네, 많이 실감하고 광주 시내 돌아다녀도 많이 알아보시는 분도 많이 생겨나셨고, 인터넷 커뮤니티 상에서도 좋은 말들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거, 일단 이름 자체를 알아주신다는 게 정말 많이 달라졌고 1년 사이에 많이 변한 거니까, 네, 많이 감사한 마음으로 가지고, 네, 알아봐 주시면 정말 성심껏 다 사진도 찍어주시고 다 하고 있습니다.
좀 얼떨떨하신가요? 아니면 좀 더 책임감만 느껴지시고 그러실 수도 있겠네요. 솔직히 어떠세요? 그냥
네, 조심스러운 마음이 큰 것 같아요. 어디 가서 좀 행동부터 말부터 조심해야겠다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냥 아직은 네, 좋은 마음이 많이 큰 것 같아요. 네. 몸 상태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선수들이 더 안 좋아가지고 <laughs> 네, 좀 많이 놀고 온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저도 좀 안 좋다고 느끼는데 제가 좀 치면 떨어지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laughs> 저 많이 분발해야 될 것 같고, 저보다 다른 분들이 분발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발목 괜찮으세요?
좀 아픈데, 네. 이 통증이 좀 안 잡히긴 하는데, 좀 새로 오신 분, 닥터분 선생님께서 많이 노력해 주셔가지고 많이 나아지고 있는 상태예요. 네, 정말 작년부터 많은 사랑을 해주셨는데, 저 개인적이나 팀적으로도 엄청 많은 응원을 해주셨고, 그리고 경기장에 가면 많이 달라지는 모습이 많이 보였고 유니폼도 많이 보이고 하는 것들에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 근데 정말 아직도 저희가 관중수가 꼴등이더라고요. 그때 통계 자료를 봤는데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저희가 더 나아지는 모습을 좀 보고 싶어요. 광주 시민분들이 저희에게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성적 그리고 좋은 축구 재밌는 걸로 보답할 테니까 조금 더 관심 가져주시고 좀 더 사랑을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